엑스포공원 관람을 마치고 경주 시내로 가는 중. 일단 가방이 무거우니 오늘의 숙소에 짐을 맡기고 돌아다녀 보기로 했다. 오늘 내가 머물 곳은 게스트하우스 낭만저택. 전통적인 미가 가득한 경주 숙소답게 옛날 한옥집을 게스트하우스로 개조했다. 황리단길 안에 위치해 있어 이곳저곳 둘러보기 좋은 위치에 있다.
안녕하세요. 집 맡기러 왔어요.
짐을 맡기고 난 다시 나간다. 여기는 황리단길. 황량했던 이 길에 황리단길이 생긴 이유는 황남관이라는 한옥호텔이 생겨 사람들이 유입되기 시작했고 버스터미널과 관광지들이 가깝다는 지리적 장점까지 더해져 지금의 황리단길이 되었다고 한다.
음. 이런 것들도 있다. 음, 스테이크 크림 파스타.
일단 밥 좀 먹자. 갑자기 파스타가 땡기더라고.
음. 한 명이요. 네. 어, 여, 여기 좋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데? 천장이 진짜 낮다. 가게가 너무 귀여워.
직원분이 너무 친절하셔서 기분이 좋아졌다. 날이 풀리면 야외에서 파스타를 즐겨도 좋을 것 같은 집. 나는 스테이크 파스타를 주문했다. 주말이라 황리단길 자체에 사람이 많았는데 이곳은 테이블이 많아 혼밥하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는 식당이었다. 점심 겸 저녁이라서 너무 배고팠기 때문에 허겁지겁 순삭했다. 황리단길 구경을 마저 해야겠다. 이곳은 소품이라는 소품샵인데 예전에 왔을 땐 없었던 곳이라 귀여운 소품들을 구경했다. 여기는 어서어서라는 서점. 이곳은 예전에 와봤던 곳인데 그땐 책을 구입했었다. 책을 구입하면 읽는 약이라는 봉투에 담아주는 게 이 서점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다. 맞아. 좋은 책을 읽으면 내 마음이 치유가 되기도 하지. 책을 사고 싶었지만 이미 배낭에 짐이 많아 눈물을 머금고 포기했다.
맛이 궁금해서 하나 먹어보기로 했다.
하나 주세요.
맛은 그냥 매콤한 쫀득이?
언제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겼대. 원래 도깨비 명당밖에 없었는데. 제 다리 거의 어두워졌어요. 야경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첨성대, 동궁과월지, 월정교 이렇게 가려고요. 첨성대를 일단은 갈 거예요. 대릉원 밖에 돌담길을 걷고 있는데 대릉원은 그냥 내일 아침에 갈까 하고, 아침에 예쁘니까. 신경주역을 떠나기 전에 올 거예요 아마. 물품 보관함이 있나 모르겠네. 먼저 그거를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물품 보관함이 있을까요? 내일 올 건데 배낭 같은 거거든요.
예. 따로 보관소가 있는 건 아니고 먹으신 이런 거 들고 오시면은 저 입구에서 예, 잠시 보관은 해드려요.
아, 네. 아, 그래요.
예, 열쇠로 뭐 하고 이런 건 없고.
아, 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내일 한번 부탁을 해봐야겠다. 웬만하면 될 거예요. 아침이니까 아홉 시 문 땡 열자마자 올 거거든요. 열한 시 차니까. 기차를 놓치면 큰일 나요. 기차가 하루에 두 번 있거든요. 일단 이제는 첨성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첨성대는 낮보단 밤이지. 첨성대는 가운데에 위치해 있어 조금 걸어가야 한다.
나는 경주에 이런 모습들이 좋더라.
약 천사백 년 전 별을 보고 싶었던
첨성대 도착.
천문 관측으로 나라의 길흉을 점치던 신라인들.
예쁘다. 내 얼굴이 잘 나오지 않아. 첨성대 쪽은 사람이 많은데 이쪽은 지금 사람이 없네요. 그런데 이쪽도 너무너무 멋있어. 월지를 가는 길입니다. 그때 당시에 갔을 때 달이 너무 예뻤었는데 오늘도 그러길 바라봅니다.
동궁과 월지를 가려면 십오 분쯤 공원을 가로질러 걸어가야 한다.
경주가 많이 변했어요. 그때도 근데 경주는 핫한 여행지였죠? 그런데 지금은 더 막 엄청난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막 핫한 여행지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군산 철길마을이 처음에 생겼을 때는 막 되게 뭔가 감성적이고 괜찮고 그랬거든요. 그 내가 몇 년 전에 가봤어. 완전 상업적으로 변해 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곳들은 별로 선호하지 않는 편이긴 합니다. 사실 아이들 데리고 가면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 그 과정이 너무 마음 아파. 점점 변해져가는 과정. 지금 월지 가는 길 맞는데 사람이 너무 없다. 다들 첨성대만 <laughs> 가나 봐. 저는 이렇게 그냥 사람이 별로 없는 게 좋습니다.
나 처음에 저게 그냥 킥보드인지 모르고 전동 킥보드인 줄 알았어. 너무 빠르시길래. 이제 큰 길가가 나오잖아요. 동궁과 월지가 나옵니다. 사람 별로 없었으면 좋겠어. 거긴 정말 사람이 없고 고요해야 멋있는 곳이거든요. 멋있다. 지금은 동궁과 월지가 무료래요. 매표소는 문을 닫았습니다. 지금 내부 공사를 하고 있대요. 무료 개방이라는데.
뭔가 좀 이상한데?
아, 다섯 시 반까지야. 아, 여기 올걸. 아, 뭐야.
아, 내가 갔을 때 하필 야간 운영이 중단되었다.
그래. 확인 안 하고 간 내 잘못이긴 해.
어떻게 해야 하지?
에이, 가는 버스도 없는데. 전동 킥보드 그냥 해서 타려고요.
킥보드가 생겨서 요즘엔 뚜벅이로 여행하기 참 편해졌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바람도 맞을 겸 킥보드를 타기로 했다.
답답하다. 에휴,
이십 분 정도 킥보드를 타고 도착한 월정교. 월정교는 경주 야경의 꽃이다. 중간에 돌다리가 있다. 돌다리에서 월정교를 바라보면 이런 모습이다. 예전에 내가 목격했던 경주와는 사뭇 다른 경주. 좋든 좋지 않든 이곳은 변화했다. 난 변화의 움직임 자체는 좋은 것이라고 본다. 삼십 대가 된 나도 이십 대와는 사뭇 달라졌겠지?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이 변화들이 결국엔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는 아직 나도 모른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가만히 있다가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겼다니까.
바로 옆엔 경주의 전통을 간직한 교촌마을이 있는데 이곳에도 여러 가게들이 많이 생겼다. 다시 황리단길로 걸어왔다. 밤엔 아직 쌀쌀해서 좀 추웠는데 숙소에 들어가기 전 차가워진 몸을 좀 녹일 겸 숙소 근처 카페에서 잠시 시간을 보내다 들어가기로 했다. 이곳은 카페 스컹크웍스. 개화기를 연상케 하는 인테리어가 돋보였다.
이제서야 간다.
숙소로 들어가는 길.
그냥 일반 가정집. 도미토리는 육 인입니다. 내 침대 포함. 가만 보니까 나만 쓰는 것 같아. 난 자유야.
화장실과 샤워실은 따로 되어 있었는데 총 네 칸이었고 깔끔해서 괜찮았다. 오늘은 피곤해서 빨리 잠들어야겠다.
코가 시려워요. 외풍이 너무 들어가지고 바닥은 그래도 그나마 따뜻한 것 같은데 공기가 너무 차갑네. 코가 시려울 정도요. 어쩔 수 없죠. 저는 이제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나 너무 피곤해. 안녕.
다음날, 경주의 마지막 아침. 아무도 없는 도미토리에서 아침을 맞이했다. 숙소의 아침은 굉장히 고요했다. 옥상이 있는 것 같길래 올라가 보았다. 저 멀리 일출이 보인다.
주변이 다 한옥이야.
체크아웃 전 게스트하우스를 둘러보기로 했다. 이 층으로 된 한옥 목조 주택을 개조해 만든 숙소였는데 감각적으로 인테리어를 잘 해놓은 것 같다. 아침 아홉 시 정도에 숙소를 나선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황리단길의 아침입니다. 브런치 유명한 곳이 있는데 브런치 먹으러 가고 싶거든요. 아홉 시 사십 분인데 열한 시 차라서 너무너무 애매해요. 여는 데가 없어. 일단 검색을 해봐야겠습니다. 블랙으로 된 한옥 카페거든요. 사 년 전에 와봤던 곳인데 거기가 마침 브런치를 한다고 하니 샌드위치를 조지고 가보도록 해야겠어요. 아, 배고파. 한옥들이 정말 많잖아요. 황리단길에. 눈에 띄는 곳입니다. 올블랙으로 아주 모던하게 되어 있는 곳이에요. 잘 됐다. 추억도 되살릴 겸.
경주에서의 이박 삼일이 지나가고 있다. 이번 여행은 내일로 기차 여행이기 때문에 지역과 지역을 오가는 기차를 미리 예매해 놓았다. 그래서 맘 같아선 경주에 더 머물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로 했다. 나 혼자 이박 삼일의 경주여행, 그리고 이제 머물 또 다른 지역, 집이 아닌 곳에서 보내는 새로운 낯선 곳에서의 설레는 시간이 또 기대가 된다. 다른 지역에서는 또 어떤 시간을 보내게 될까? 이번에도 나의 여행은 궁극적으로
경주 안녕.
내가 행복한 여행이 되었으면 해. 다음 이야기. 다음 편에 계속.